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한 게 그립 얘기했죠. 오른손 그립 당겨 잡으라고. 지금 시간에는 뭐냐면은 이 골프라는 거는 누구를 따라해서는 안 돼요. 보고 하는 것도 아니고 자기가 깨우치는 겁니다. 그거 깨우치려면은 골프에서 가장, 가장 골프를 못 치는 이유가 뭐냐면 생각이 이게 원운동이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원. 근데 당연히 원운동이죠. 그래서 제가 왼손잡이지만 보세요. 올라갔다가 이 내려오는 심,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심에서 던지는 건데 이걸 자꾸만 이렇게 생각들을 해요. 그러니까는 어떻게 돼요? 공을 갖다가 제가 왼손잡이니까 가만해서 보세요. 이거를 막 이렇게 돌리면은 이게 던질 시간이 없습니다. 타임이. 그쵸? 그러면 보실래요? 이 제가 이런 도구를 만들었는데 언제 던져요? 못 던져요. 던져 올라갔다가 던지려면 이래야 던져집니다. 이러면 여기서 눈썰미가 좋으신 분들은 이걸 보겠지만 오른, 쟤는 왼쪽으로, 왼손잡이에서 왼쪽으로 던졌는데 오른 무릎이 죽어야 돼요. 음. 저는 왼손잡이를 했는데 이렇게 하면은 던지려면 이거 보세요. 이거는 막 던지면 이거 팔로만 던진 거예요. 그쵸? 던질 수도 없어요. 근데 이렇게 하면은 던지려고 그러면 이 오른 무릎이 죽어야 됩니다. 아마추어 골프는 오른 무릎으로 치는 거예요. 프로분들 골프는 왼무릎으로 쳐요. 그래서 타이거 프로 선수들이 보면 대개 왼쪽 무릎이 많이 다칩니다. 버팅겨야 되고 쳐야 되니까. 근데 오른 무릎을 치면은 이거라는 거죠. 중력에 의해서 내려가서 탕. 그러면 치면서 어떻게 돼요? 왼어깨로 가서 오른팔로 저도 내리라고 가르치거든요. 그런데 이 오른 무릎이 빳빳하면은 어떻게 돼요? 갈 때도 잡고 머리도 잡고 빳빳하면은 팔이 올라가요. 회전이라는 거를 알면서도 회전이 왜 안 되는지를 몰라요. 근데 오른 무릎이 제가 우양우라고 그랬죠. 우양우 하면 오른 무릎이 이렇게 돌아요. 쫓아가고. 그래서 여기서 내려가면은 정말 쉽습니다. 우양우에서 내려가고. 근데 오른 무릎이, 그러면 골프는 잘 치는 분들은 그러거든요. 발바닥으로 느끼고 무릎으로 친다고 그래요. 근데 여러분들이 앉아있다가 일어나시면 힙으로 일어나고 상체로 일어나면 한 번도 없어요. 무릎이 먼저 움직여야지만 일어납니다. 사람은 무릎이 아프면 걸음을 절대로 못 걷습니다.
다른 데가 아프면 걸어요. 무릎이 아프면 절대로 못 걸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골프를 칠 때 어떻게 쳐요? 네, 왼어깨로 가서 오른 무릎으로 탕 들어가면은 그냥 쉬워요. 근데 그 오른 무릎이 들어갈 때 편하게 무릎하고 팔하고 머리하고 모든 게 조화롭게 가는 게 타이밍이에요. 제가 아는 상식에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드레스, 등축, 이 축이 항상 똑같아야 돼요. 이래서 아이언은 무릎이 앉고, 어프로치는 더 앉으면서 왼쪽으로 가고, 드라이버는 더 뒤로 빼면서 서고. 저는 그렇게 알고 있어요. 스윙은 하나라고 알고 있거든요. 거기서 왼쪽으로 기울고 오른쪽으로 기울고, 기니까 제가 길게 떨어니까 조금 멀리 서고 가까이 서고. 여러분들이 잘 알 게 칠 번이 공이 가운데다, 그건 구라예요. 공이 가운데일 것이다. 사람마다 틀려요. 약간 뒤, 약간 앞, 약간 바깥으로, 약간 안쪽으로 해가지고 다섯 군데로 갖고 연습을 하고선 자기의 공 위치를 찾아야 됩니다. 제가 아는 상식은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가장 지금 얘기할 건 뭐냐면 등축도 중요하지만 내 몸에 샷을 하는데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발바닥 중족골의 역할, 엄지발가락의 역할이죠. 엄지발가락 밑에가 중족골이에요. 그 다음에 무릎의 역할을 정확히 알아야 골프를 치죠. 연습장에서는 또 됩니다. 왜 스크린 골프하는 사람들이 잘 치는 사람도 있지만 필드 나가서 못 칠까요? 스크린에서는 막 육 언더 오 언더 치고 나가면 백돌이래요. 그런데 왜 프로분들은 스크린도 잘 치고 필드도 잘 칠까요? 그분들은 무릎에, 자기 무릎의 높이를 압니다. 무릎의 높이를. 근데 나가면은 땅이 다 대꾸복구니까 울퉁불퉁하니까 매트는 잡아주죠? 평평하고. 그쵸? 움직여도 다 불화해요. 앞으로 뒤로만 움직이지 옆으로 뭐 다 발이 틀리거든요. 그런 걸 몰라. 그게 결국은 무릎의 높이를 모르는 거예요. 왼쪽은 높고 오른쪽은 낮고 발바닥 앞은 내리막이고 오르막 이런 경우에 잡을 줄 모르니까 골프 샷을 못합니다. 결국 그 샷을 못한다는 건 중심, 자기 중심을 잡을 줄 모른다는 거지. 맞죠? 그러면 무릎에 몸이 얹혀 있는 거잖아. 그래야 치겠죠. 특히 아마추어들은 이런 식으로 쳐야 되는데 무릎을 잡아놓으면 십이 년 이상 걸려요. <laughs> 무릎을 잡고 치려고 그러면 십이 년 이상 걸려요. 제 아는 상식에.
십 년이 넘어야지만 골프를 조금 치려고 그래요. 근데 아마추어는 그냥 종아리가 기둥이고 오른, 오른, 오른 종아리가 기둥이겠죠? 왼쪽 종아리도 내버려 두고 그리고 나머지 다 돌아가지고 치면은 이것처럼 쉬운 골프가 없어요. 머리를 왜 잡습니까? 공을 왜 보고? 다 보이는데. 공을 보는 분은 골프에 쫓아다니는 거예요. 골프가 공이 네가 날 따라와 이거예요. 그런데 우리처럼 그냥 우양우해서 공 안 보고 보일 뿐이고 그냥 때리면은 이거는 내가 골프를 가지고 노는 거예요. 공을 가지고. 공을 가지고 노는 사람하고 공에 매달려서 가는 사람하고 누가 편하게 치겠어요? 정지된 거를 동, 움직이는 사람은 누구예요? 주체는 저예요. 근데 때리고 가는 거는 헤드예요. 그러면 가만히 생각을 해보세요. 채가 가야 몸이 가야 제대로 맞습니다. 몸이 가면은 채가 안 돼요. 그런데 몸이 채가 간다고 해도 몸이 가게 돼 있어요. 왜? 관절이라는 게 있어요. 사람은 뻣뻣하게 하나로 된 게 아니라 중간중간에 관절이 있기 때문에 내가 채를 보낸다고 해도 몸이 먼저 가게 돼 있어요. 그게 타이밍입니다. 아마추어는 그 타이밍으로 가야지만 잘 친다는 얘기예요. 아셨죠? 그게 달나라 골프 쉽고 편하고 오래 치는, 부상 안 당하고. 그러니까 지금은 지금 시간에 무릎에 대해서 정확히 알아야 된다는 거죠. 자기 몸에. 골프는 무릎으로 치는 거예요. 아마추어는 오른 무릎으로. 오른 무릎이 엄청나게 중요하다는 거죠. 오른 무릎이 죽으면 머리가 뒤에 남습니다. 오른 무릎이 살면은 머리가 앞으로 가고, 오른 무릎이 사는데 머리가 뒤에 갈 수가 없어요. 그러면 온몸이 꺾이죠. 근데 무릎이 죽으면 머리가 떨어지게 돼 있어요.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게 아마추어는 절대로 오른 무릎이 십오 도에서 이십 도 이상 안 돈다, 안 돈다고 그러거든요. 의학적으로. 자기가 우양우에서, 우양우에서 치면은 이십 미터 더 갑니다. 이십 미터에서 삼십 미터. 많게는 칠십 미터까지 많이 나가는 걸 제가 봤어요. 구라 같죠? 절대로 구라 아니에요. 구라 같으면은 공이 오사구 일팔칠일로 오세요. 전화하시고 리베라 호텔 옆에 청담 세븐스크린, 아니면 한박사의 달나라 골프로 네이버에 있어요. 제 카페가 한 칠천 명 있거든요. 거기 가서 질문하세요. 오른 무릎 돌아가는데 이십 미터 안 가면은 제가 평생 레슨 해드릴게요. 아셨죠? 꺼요.